안녕하십니까. 역사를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추운 날씨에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고조선의 부루태자가 도산회의에 참석해서 하나라 우임금에게 오행치수지법을 전달해서 중국이 대홍수를 극복하고 이겨냈다는 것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초대 단군께서는 말이산에 참성단을 쌓으시고 삼신상제님께 천제를 올렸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제50년 정산에는 홍수가 범람하여 백성이 편안히 살 수 없게 되었다. 왕건께서 풍백평우에게 명하여 물을 다스리게 하시고 높은 산과 큰 하천을 잘 정리하여 백성이 편안하게 거처하게 하셨다. 강화도 말이산에는 참성단이 있고 삼랑성이 있습니다. 우제 중국 문헌인 우제본기에는 요임금 시절 9년 홍수가 났다고 했습니다. 요임금 재난을 극복하기 위해 적임자를 찾았고 곤이라는 사람이 중책을 맡았습니다. 요 임금을 이어 즉위한 순임금은 책임을 물어 곤을 귀양 보내고 그 아들 우가 직책을 잇게 했습니다. 우는 13년 동안 집에도 들어가지 않으며 불철주야 토목사업에 매진해 아홉 산의 길을 열고 아홉 강의 물길을 이끌어 마침내 지긋지긋한 홍수 피해로부터 황하임금 상환하고 새로운 국가의 틀을 만들었습니다. 제67년 왕건께서 태자 부루를 보내어 우순이 보낸 사군과 도산에서 만나게 하셨다. 태자께서 오행치수지법을 전하시고 나라의 경계를 살펴 정하시니 유주, 영주 두 주가 우리 영토에 귀속되고 회사, 태산 지역의 제후들을 평정하여 분조를 두어 다스리실 때 우순을 시켜 그 일을 감독하게 하셨다. 9년 홍수가 일어나 그 재앙이 만민에게 미치므로 단군 왕건께서 태자 부루를 보내 우나라 순임금과 약속하게 하시고 도산회의를 소집하셨다. 태백의 일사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태백일사에는 태자부는 도산에 이르러 일들을 주관하여서 변화를 통하여 우사공에 나는 북국 수정자이니라 하는 말로 시작하여 천부왕인, 신침, 황구정이라는 치수에 필요한 세 가지를 품을 주면서 천제자의 가르침을 어긋남이 없도록 하라고 하였습니다. 5월 춘추에도 우가 사무치게 기도하자 꿈에 창수사자가 나타나 계시를 내려주고 치수에 성공했다고 기록합니다. 중국 문헌인 5월 춘추에도 이런 기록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단재 신채호 선생께서는 그 5월 춘추에 나타나는 창수사자의 현의의 창수사자 봄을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현의는 당시 조선의 동남 서북 중 오부를 남적 백현 황으로 별칭했는데 북부가 곧 현부이니 진하인이 현부를 가리켜 현이라고 한 것이요, 창수는 곧 창수이고 주신, 숙신, 직신 혹은 식신으로 고조선을 가리킨다고 했습니다. 옛기록의 부루는 5월 춘추의 창수사자이니 이때 진하의 큰 홍수가 있었음은 여러가지 옛 역사서가 다같이 증명하는 바인데 단군 왕검이 그 수재를 구제해 주려고 아들 부루를 창해사자에 임명하여 도산에 가서 하후를 보고 삼신오제교의 일부분인 오행서를 전하고 치수의 방법을 가르쳐 주었다라고 해석했습니다. 사계 오제본기에는 북쪽으로 산융과 발식신, 그리고 우직성인에는 순임금 25년 식신이 와서 할과 하사를 바쳤다. 식신이라는 것은 고조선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단군 세계에도 오사구 단군 하나라의 조국을 바쳤다. 구울 단군은 하나라에서 사절이 왔다. 이렇게 단군 세계나 오제본계는 그 고조선이나 하나라가 서로 교류를 하고 교역했다는 내용을 잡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점 하층 문화는 고조선을 말하고 이리드 유적은 하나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조개화폐를 가지고 교육한 것이고 금속화폐인 조개화폐를 주재했다는 사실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단군 세계는 홀단 단군 때 오성취루 현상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 천문학자들이 실제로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해본 결과 BC 1734년 7월에 오성취루 현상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아니, 오성취루 현상은 천문현상인데 이거를 조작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단군세기 여러가지 기록들이 단군세기에서 말한 참성단 삼랑성이 존재하고 조개화폐, 금속화폐도 발굴됐습니다. 그리고 오성취루 현상은 천문현상인데 이런 것을 어떻게 조작하겠습니까? 이런 것을 단군세기를 말하면서 오성취루 현상을 말하면 이걸 유사역사학인이 헌판을 합니다. 아니, 예전에 오성취루 현상까지 그 자연사 천문현상까지 조작했단 말입니까? 행촌 이염의 단군세기는 고조선의 부루태자가 도산회의에서 하나라 우임금을 만들어서 오행치수지법을 전달해서 중국이 홍수를 극복했다고 했다는 게 맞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라 우임금은 이 홍수를 극복해서 하나라를 건국하게 되는 것입니다.